손바닥 한 대까지 일단 볼게요. 자, now에 동그라미 쳐보세요. Now. 자, 지금이란 뜻이지. 그럼 답은 결정됐어. 뭐 해야 될까? Am이에요, was예요?
M.
Am이겠죠. 지금 뉴욕에 있는 거예요. 뜻은 있다예요. 그 다음 you에 어울린 건 뭘까?
U R.
Are이겠죠. 삼 번에 my 강아지는 하나예요. 그럼 뭘 골라야 될까?
Is.
Is 고르면 될 것 같고 they 뒤에 어울린 건 are인데요.
R.
뒤에 diligent 뜻 쓸게요. 부지런한이에요. 자, 그들은 부지런한 학생이래요. 다음 오 볼게요. It 뭔지 모르겠지만 now에 동그라미 쳐볼게요. Now니까 정답은 그럼 is가 좋겠죠.
Is.
지금 인천에 눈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제이크는 한 명이니까 was가 어울, 어, was가 어울릴 것 같고요.
Was.
Last에 좀 쳐보세요. Last가 있으면 무조건 과거랑 쓰는 거고요. 지난주엔 아팠는데 지금은 아픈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 칠. Mike and Jane 몇 명이죠?
두 명이요.
두 명이니까 뭘 쓸까?
R.
Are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we에 어울리는 건
There.
Were이라고 읽어요. 저거 were이라고 읽고요. Yesterday 줄 거 보세요. 쟤는 과거랑 어울려요. 두 명이라서. 그 다음 my sister and I 두 명이잖아요. 그럼 정답은 are일 것 같아요.
R.
우리 언니랑 나는 엄청 다른 사람인가 봐. 그 다음에 number 텐에 last에 줄 거 보세요. 맨 끝에 있는 거. Last랑 있으니까 뭐랑 써야 돼요?
Was.
Was라고 읽어요. 저거 was랑 were이라고 있거든요. 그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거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현재형에 줄 거 보세요. 현재형에 뭐뭐 있죠? Am, are, is 셋 중에 맞는 걸 고르란 소리거든요. 그럼 일 번에 뭐 쓸까요?
I am.
I am 쓰면 돼요. 난 지금 졸리다 쯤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번은 we are from Germany고요.
We are.
그 다음에 삼 번에는 you are a good singer.
You are.
사 번에는 they are이고요.
They are.
오 번에는 he is라고 해주면 될 거고 대소문자 잘 맞춰 썼어요.
He is. 음,
맨 시작은 싹 다 big letter로 써야 돼요. 다 큰 걸로. I, we, you, they, he 같은 거. 혹시 안 썼으면 고쳐주시고요. 이제 과거로 가래요. we에 어울리는 건
Where.
were이라고 읽어요. 저거 we were. 우리는 어젯밤에 피곤했었다고요. 그 다음 seven은 I. 너 뭐하니?
Was.
그래서 그거 같아요.
내가 뭘로 하라대?
아니, 나 지금 동영상 적고 있었어.
뭘로 하라대 그래. 뭘로 하라고 했냐고.
지금.
가져가라 책. 폰 뒤집어라. 님 폰이 진짜 한다. 어, I 어울린 건 미안.
Were.
Was, was, was. I 된 was 단수잖아. 그치? I was in Paris. 나는 지난 여름엔 파리에 갔었대. 팔 번에는
This song was.
was에 이천이십 년은 과거라서 그 다음에 구 번에 Jenny was죠.
Jenny was.
Ago에 줄 쳐서 보세요. 걔도 과거랑만 쓸 거고요. Those boys의 S 동그라미 쳐보세요. 여러 명이랑 소리죠. 저걸 옆에 다시 they라고 바꿔놓으세요. 쟤는 they로 바꿨을 수 있거든. 그럼 they 혹은 those boys
네.
뒤에 뭘 써야지? Those boys
Those was were.
were까지 써줘야겠죠. 이 년 전엔 걔네랑 우리 반이 같은 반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 쪽이랑 육 쪽은 그냥 다시 해오세요. 해와 좀 얼마 걸리지도 않는데. 근데 너 엄청 늦게 푸는데. 원래 신중한 편인가? 오, 육 있죠. 그건 집에서 해오세요. 다시 접어라. 한 장을 접어라.
맞아요.
나 근데 원래 숙제 항상 세 바닥씩 내는데. 근데 애매해서 어, 오랑 육은 그냥 내일까지 해서 지금 이거 풀고 세진도 나갈 시간이 없어요. 안 그래요? 넘겨서 본책 좀 꺼내주세요. 내가 갖고 있구나. 본책이고요. 우리 요즘 뭐 하고 있게요?
음, 동사.
음, 우리 be동사 하고 있어요. be동사. be동사 딱 다섯 개밖에 없어요. be동사 뭐뭐 있어요?
M
are, is랑 그 다음에 과거형은 am, are, is랑 was랑 were까지 있거든.
was or
그치? 뜻이 뭐예요? be동사의 뜻. 딱 두 개밖에 없어. 입니다도 있고 There is a bird. 새가 새가 입니다는 이상하다. There is a bird in this classroom. 그러면 이 교실에 새가
is
있다, 있습니다 혹은 입니다. 딱 두 가지 뜻밖에 없거든. 그래서 지난 시간은 건 am, are, is, was밖에 없는데 오늘은 그 뒤에다가 not만 붙일 거야. 그리고 자리 바꿔서 의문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turn to page fourteen이요. 십사 쪽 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사 쪽이고요. am, are, is, was에다 뒤에다가 not만 붙여주면 돼요. 되게 쉽죠? 그래서 am not, are not, is not, are not인데 줄임말이 앞에다 갖다 붙일 수도 있고요. 뒤에다 갖다 붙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줄인 것처럼 you are 뒤에다 not 붙이고 he's not, it's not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 내지는 뒤에 있는 애랑 붙여가지고 you aren't, he isn't, they aren't 이렇게 바꿔 써도 돼요. 어느 쪽이 편해요? 읽어봐. You are not 이랑 you aren't랑 읽어봐. 뭐가 더 편해?
you're not, you aren't.
뭐가 편해요? 너 you're not을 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그럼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You're not. 왜냐면 you aren't는 발음이 좀 많이 꼬이는 것 같아요. 내지는 it's not 해도 되고요. 아니면 it isn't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두 개 같은 말인 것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밑으로 가볼게요. He's in the office 하면 교실 아니다. 사무실에 있는 거예요. 그럼 he's not in the office면 사무, 어, 사무실에 없는 거고요.
교실 사무실에 없는
같은 말에 he isn't in the office고 편하신 대로 해도 되고 안 줄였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안 줄였으면 뭔가 되게 정색하는 느낌 나거든. 그러니까 편하신 대로 할 거고요. 그럼 과거형은 어떻게 부정하면 될까? was not을 줄이면 wasn't예요. 뭐 하나 빠졌어요? Was not이랑 wasn't 차이는 뭐밖에 없어요?
O
O 하나밖에 없고 O 자리에다 뭐 박아 넣은 거예요? apostrophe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yesterday 줄 거 보세요. yesterday는 항상 시제 뭐랑 써야 되죠? 어제니까 is랑 쓸 수 없고 과거인 was랑만 써야 될 것 같아요. 발음 was예요. 다음 last에도 줄 거 보세요. 그 밑에 문장에. 자, 지난주죠. 그쵸? last도 무조건 과거랑만 쓰거든요. We were at home last week 그러면 지난주에 집에 있었던 건데 집에 없었으니까 we were 뒤에다가 뭘 붙이라고? not을 붙이면 돼. 별거 없어요. am, are, is, was 뒤에다 뭐만 붙여주면? Not만 붙여주면 뭐가 된다고? 부정문이 돼요. 근데 나중에 일반 동사는 좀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am, are, is 똑바로 해야 돼요. am, are, is랑 일반 동사 완전 다른 거거든요. 자, 그러면 물어보는 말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뒤집으면 돼요. 별거 없죠. 그래서 I am hungry를 뒤집어 보세요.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긴 없어요. I am hungry 뒤집으면 아니죠.
hungry
I am hungry니까 am I hungry?
M
근데 생각해봐. 내가 배고프냐 이거 물어본 사람 잘 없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은 음, I am으로 시작한 문장 두 개만 여기 적어보세요. 본인 맘대로. I am으로 시작한 문장. I am 어쩌고 I am 어쩌고 두 개 정도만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뒤집어서 읽어보세요.
Am I good?
Am I good? 나 잘하고 있나요? 그 다음에 Am I nice?
Am I nice?
나 성격이 좋냐고 물었어. 근데 대답은 뭐라고 물었냐면 you라고 아 I라고 물었지만 대답은 뭐라고 해야 되게? Yes, you are 이라고 해야 돼. 왜? 내가 이러냐고 물어봤고 그러니까 응, 너는 그런데? 라고 했었으니까. 그럼 반대로 are you로 물었잖아. 그럼 뭐라고 대답해야 된다고? 대답. 대답은 뭐라고 한다고? Yes, I am 으로 가는 거지. 그럼 해볼게. Are you Korean?
Yes, I am.
그쵸? Yes, I am. You로 물었지만 뭐로 대답한다고? Am으로, I로 대답하고 I로 물으면 뭐로 대답한다고?
R.
아니, 다시. I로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된다고? You라고 대답해야 된다니까. 당연하지. 안 그래? You로 물으면 뭐라고 대답한다고?
I.
I로 대답을 해야 돼. 어. Are you로 물으면 I am으로. 이건 너무 당연한 거야. Are you hungry? Yes, I am. 이니까. 네가 배고프니? 응, 저 배고픈데요. 이런 느낌이니까. 근데 그 밑에 건 쉬워. He라고 묻잖아. He라고 대답해주면 되고 어, you라고 묻잖아. 그럼 you라고 대답해주면 되는 거예요. 별거 없죠. 근데 are we는 조금 특이한데요. 아니요. 뭐 그대로 대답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 Is he American? 자, 미국 사람이면 뭐라고 하게? Yes, he라고 물었으니까 yes, he is라고 하고 그 다음에 미국 사람 아니면
No,
No, he isn't라고 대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밑으로 한번 가볼까? 그럼 과거형도 똑같아요. Was she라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 Yes, she was.
Yes,
그 다음에 부정형은 그럼 No, she wasn't로 가주면 될 것 같단 말이에요.
No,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울린 게 뭘까? 하나, 둘, 세 개 중에? 하나밖에 없어. She니까? A, B, C 중에?
A.
응? She인데 she에 어울리는 거.
B.
Is, 아, 아니, 그러니까 어, she에는 is가 어울리니까 C가 답이야.
C.
She isn't. 한번 적어봐. 그리고 옆에 그 she isn't. 그리고 여러 번 읽어보세요. She isn't라고. 뭐하니?
어, 이거.
책을 왜 자꾸 닫았다 해. 책 너는 닫을 일 없어. 다 쓸 때까지는. 책 자꾸 닫았다 열었다 하지 말라고. She isn't my sister. 걔는 우리 언니가 아니에요. 그쵸? 이 번은요. They에 어울린 걸 찾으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뭐가 어울릴까?
그쵸? Are they in the room 이고요. 물음표로 바꿀 때 어렵진 않은데 대문자를 잘 안 바꾸거든요. 그래서 are they in the room 이라고 대문자 잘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옆으로 가가지고 문제 풀어볼게요. 자, 바꾸는 방법은 두 가지긴 한데요. I'm not은 딱 줄이는 게 한 개밖에 없어요. 내가 읽어보라는데 I'm not이라고 해야 돼요. 딱 이거밖에 안 줄여요. I amn't란 말이 없거든. 그래서 I'm not으로 줄여주세요. I'm not. I'm not. 띄어쓰기 잘 하셔야 돼요. Number two요. You are not은 바꾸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요. 쓰고 싶은 대로 쓰세요. 편한 대로. You are not 해도 되고요. 아니면 you aren't 라고 해도 되거든요. 답 두 개인데 편하신 대로 하고요. 어색하면 옆에 살짝 보셔도 돼요. 자, three는 he is not 이니까 그걸로 하고요. four도 마찬가지예요. five는 하면 될 것 같고요. five는 they aren't나 아니면 they aren't, they are not이나 편한 대로 할게요. 근데 띄어쓰기 똑바로 하셔야 돼요. 어, 이상한데? not에 o가 빠지는 건데. 내가 지금 잘 못 본 건지 모르겠는데, 어. N 위에다 apostrophe 찍은 거 맞아요. 위에 옆에 보세요. 뭐야. 내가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어, they are, 어, they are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럴 거면, 어, they aren't라고 줄여야겠죠. 어, 됐으면은 스텝 투로 한번 가볼게요. 자, be verb의 부정을 쓸 건데 줄임말로 쓰래요. 자, China는 엄청 큰 나라예요. 그러면 작은 나라가 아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작지 않다. 어떻게 하면 될까? 작지 않다. 어, it not이 어딨지? it에 어울리는 입니다 붙어야지. 일단 입니다 뭐지? it에 어울리는 거? am are is was were 중에 is 일단 써놓아. 써놓아 일단. is 뒤에다 뭐 붙이라고? not를 붙일 건데 어떻게 줄이더라? Isn't. 맞아. It isn't small. 작은 나라가 아니야. 여러분 읽어보세요. 눈으로 봐서 아는 거랑 본인이 말해서 아는 건 다른 얘기거든요. 이 번 We are in Seoul now. 우린 지금 서울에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부산에 있는 건 아니야. We are Not이니까 we aren't라고 줄였을 거예요. We aren't in 부산. The dogs were in the yard. 강아지들이 뒤뜰에 있었거든요. 뜰에 있었어. 그럼 they 집에 있는 게 아니겠지. They aren't겠죠. 다음에 number four이요. Tom and I, 탐이랑 난요 are baseball fans. 야구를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We, 우리는 축구 팬들이 아니에요. We aren't. 근데 좀 이상한데, 어, aren't. 그다음 Bob was a member of a book club. 밥은 독서 회원이거든요. 그는 영화 동아리 회원이 아니에요. 그럼 he? 음, 잘했어. 다음 거 가볼게요. 스텝 쓰리고요. 어, cook은 요리사예요. A cook이 있잖아. A가 있으면 요리사거든. 그럼 너 요리사니? 라고 물어봐. 뭐라고 물어보면 될까? 너 요리사야? 너는 요리사다를 뒤집으면 되거든. 뭐라고 물었을까? 너는 요리사니? 대문자로 시작해야 돼요. Are you a cook? 맞아요. Are you a cook? No, I'm not. 나 아닌데. 나, 음, 나 너무 시끄러웠니? 대문자. Am I too loud? 내가 너무 시끄러웠니? 해놓고 number three는 어, 피터가 혹시 너랑 같이 갔어? 피터 남자 한 명이에요. 손 쳐볼래? Peter is라고 했죠. 근데 물어보는 말로 바꿀 거면 flip해서 자리 바꾸면 하면 될 것 같고요. 사 번에 어, 걔네 너한테 잘해주니? 라고 물어볼 거야. 힌트 줄게. 밑에가, 밑에가 힌트야. 대답 봐봐. Yes, they were 이라고 돼 있지. 그러면 힌트는 그거예요. 음, 힌트 봐봐. Yes, they were 줄 거 봐. Yes, they were. 줄 거 봐. B의 대답에 Yes, they were. 그게 힌트야. They were 이라고 대답하려면 그렇게 물었어야 돼. Are they가 아니라 응, were they라고 물었을 거고요. 스텝 사는 해서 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작 대문자로 한 거 맞아요. 한 칸만 채우면 되는데 the movie가 두 칸이니까. 그리고 물어보는 말이야. The movie는 한 개인 것 같고. 그러면 어 그럼 물어보는 말이 안 될 것 같지 않아요? 그쵸. Is the movie 대문자 맞는 것 같고 Is the movie scary? 영화 무섭니? 라고 물어봤더니 Yes, it. 아니, 대답한 그대로. 딴 데 볼 거 없어. 뭐라고 물었지 너? 시작 읽어봐. 영화 무섭니? 영어로 뭐라고 했어요?
Is
Is the movie scary? 라고 했죠. 그럼 대답 뭐라고 하면 되게?
yes.
Yes, it is인데 첫 부분이 틀렸어요. is를 was로 바꾸세요. 왜냐면 is the movie scary 하면 지금 영화를 보고 있는 중이거든. 그치? 근데 영화가 무서웠니잖아. 쌍시옷이 들어가면 과거라고 하거든. 그래서 was the movie scary? 라고 물어야 돼요. Was the movie scary? 근데 뭐라고 물었으니까? 뭐라고 물었다고? Was로 물었으니까 뭐라고 대답하라고? Yes, it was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워크북 꺼내보세요. 원래라면 오늘 워크북 여기가 숙제인데 모르겠다. 너 너무 느긋하게 풀어가지고 워크북까지 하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넘겨보세요. 워크북을 넘겨보면 앞부분에 안 한 거 있죠. 그거를 지금 그냥 같이 할게요. 숙제로 주려고 했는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그거 할 수 있는 거 좀 하고 있어 볼래요. 워크북 앞부분에.
음, 그냥 순서대로 진짜 사 쪽, 오 쪽 지금 할 거예요. 다 하고 일단 해보세요. 사 쪽이랑 오 쪽. 아, 사 쪽은 좀 했네요. 음.